보기에 따라서는 충돌하는 양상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네.
혁신위가 혁신 방향을 제시할 수는 있어도 공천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혁신위에서 뭐 메시지를 내거나 행보를 하는 것이 국민의 마음을 일정 부분 얻고 있고 대변하고는 있지만 총선 일정과 맞춰서 볼 때는 조금 일정상 앞서 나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내용이 다르다기보다는 역할과 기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충돌 양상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당 지도부가 혁신위의 안을 가지고 거부를 하거나 배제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일정이나 전략에 따라서 녹여서 갈 거라고 봅니다.
네.
조금 보기에 불편해요. 아마 인요한 위원장이 편한 자리에서 강연을 하다 보니까 편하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무리 젊다고 하더라도 이준석 전 대표가 주요 정당의 당대표를 했고요.
네.
실명을 준석이라고 거론한 거라든가 부모를 운운하고 부모의 훈육이 잘못됐다고 하신 것은 잘못된 언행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혁신위에서 현역 의원 하위 20% 컷오프 얘기했고요. 총선기획단에서는 혁신위에서 제안한 20% 공천 배제 원칙을 넘어서는 제도를 마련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국민의힘의 의석수가 111석, 그중에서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이 56석입니다. 과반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역 의원들에 대한 컷오프가 적용이 된다면 비율상으로도 그렇고 지역의 특성상으로도 그렇고 영남권에 집중될 가능성이 있다.
네.